안녕하세요. 아, 오늘도 무더위와 장마와 코로나까지 겹쳐서 힘들게 하시죠? 잠깐 바이올렛 가족 여러분들과 같이 힐링하는 시간을 잠깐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압축팩이에요. 이것은 압축팩에다가 어, 바이올렛 어, 잎꽂이 해놓은 거 음, 칠월 팔일 날 했습니다. 자, 그러면 개봉을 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뿌리가 나왔을까요? 자, 칠월 팔일 날 보이시나요? 이 글씨? 예, 이거 잘 안 보이나? 예, 칠월 팔일 날 여기. 예. 자, 이게 지금 이렇게 지금 싱싱합니다. 이 압축, 압축 용기라 이, 여기는 공기가 하나도 안 들어갑니다. 그냥 흙에다가 약간 촉촉한 흙에다가 뿌리를 그냥, 아니, 이 줄기를 잘라서 꽂아 놓은 거예요.
자, 여러분들께서는 이 무대에 어떻게 상상이 되시나요?
그냥 칠월 팔일 날 했으니까 약 한 이십 일이 좀 넘었습니다.
자, 지금 주위 풍경이 보이시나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잎도 싱싱하고 뿌리를 한번 뽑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케이스타쇼 정말 멋진 무대를 배경으로 여러 멋진 가수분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보이시나요?
계속해서 이번 모실 가수분은요, 아름다운 불빛입니다.
예, 바짝 보여드릴게요. 보이죠? 예, 이게 뿌리가 나왔습니다.
미모와 예술의 무대입니다. 조님, 큰 박수로 청해 듣겠습니다.
나왔고 이 아이도 한번 뽑아서, 예. 예. 보이시나요? 예. 이 아이도 이렇게 뿌리가 나왔습니다. 어, 이게 그 작년에 제가 이 저 그 지퍼백, 지퍼백에다가 한번 실험을 했었어요. 혹시나 하고 이 공기가 안 통하면 또 죽고 썩지는 않을까 하고. 근데 오히려 더 싱싱하고 잘 돼가지고 어, 그때 한번 작년에 올린 적이 있거든요. 근데 아마 보신 분도 있을 거예요. 근데 이제 오, 이번에는 이제 새로운 방식으로 이 압축 이 밀폐용기, 플라스틱이에요, 이거. 밀폐용기를 이거 다이소에 가면 있어요. 예, 뭐 사다가 이걸 했습니다. 이렇게 이거 해보니까 역시 이게 참 깔끔하고 관리하기 좋고, 아, 이게 더 성공률이 더 좋네요. 아주 좋습니다. 만족스럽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이 아이는 이제 이렇게 됐으니까, 그 다음에 요 이제 물병, 음료수, 저, 이거 생수병에다가 내가 한 오십 개 정도 지금 해놨거든요. 음, 그, 그 뭐야, 바이올렛 내가 올린 적이 있어요, 이거. 그래서 확인을 이것도 하겠습니다. 얘도, 어, 칠월 팔일 날 했는데 인증하겠습니다. 칠월 팔일 날, 예, 이렇게, 어, 얘도 칠월 팔일 거니까 다시 얘도 열어서 여기 옆에 따뜻하게 심어 놓은 거거든요. 얘도 똑같이 촉촉한 흙 같은 조건으로 똑같이 한 겁니다. 그래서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거 보이시나요? 잘 보이시나요? 예. 예. 얘는 좀 뿌리가 좀 시원찮죠? 예. 예, 바이올렛 잎사귀. 예. 얘는 좀 시원찮습니다. 근데 저 밀폐 용기가 어, 훨씬 우수한 그 성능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음, 저는 이제 밀폐 용기를 권장하고 싶습니다. 물론 뭐 취미로 하는 거니까 뭐 상관없습니다만은 뭐 약 한 달이면 뭐 거의 다 뭐 뿌리들 나오고 뭐 물꽂이도 하고 뭐 여러 가지 방법도 해봤어요. 근데 물꽂이도 그렇고 다 좋습니다. 그런데 이제 하는 방식에 따라서 서로가 그 자기 취미대로 하는 거니까 여러분도 참고적으로 이런 거 한번 구해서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